네, 컨퍼런스 보드 경기선행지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십일월 구십구 점 칠로 집계가 됐습니다. 직전 달이 구십구 점 오였으니까 이에 비해 엠오엠 영 점 삼 퍼센트가 상승한 그런 그림이고요. 이십이 년 이월 이후 처음으로 전월비가 상승을 했습니다. 보시면 이십이 년 이월 처음으로 상승을 했는데 사실 이때도 처음에는 상승하는 것으로 집계가 됐다가 그 다음에 개정이 되면서 변함없음으로 다시 바뀌었거든요. 이때가 언제냐면 이십사 년 이월 달이었습니다. 이때 당시만 하더라도 경기선행지수가 반등을 했다라는 얘기가 많이 나왔었고 제가 그때 캡처를 해둔 그런 차트고요. 그리고 그 다음 달이 되었죠. 어, 지금 삼월 달 자료인데 보시면 이게 다시 사라졌습니다. 당시만 하더라도 이게 하향 수정인지 오류인지 명확하지 않았다라고 계속 말씀을 드렸는데 계속해서 영 퍼센트로 변함이 되었기 때문에 결국에는 이십사 년 이월 데이터가 하향 수정된 것으로 그렇게 볼 수가 있고 이번에도 사실 그런 가능성도 없지 않아 있다, 뭐 그렇게 볼 수가 있고요. 사실 이렇게 뭐 살짝 반등이 됐다고 하더라도 전반적인 데이터의 추이가 더 중요하겠죠. 보시면 직전 육 개월이죠. 경기선행지수는 일 점 육 퍼센트가 하락을 하는 추세였고 이런 추세는 이전 육 개월 일 점 구 퍼센트보다는 적은 수준이라고 볼 수 있겠지만 뚜렷하고 명확하게 하락 추세가 이어지고 있는 그런 경기선행지수의 모습이다. 물론 이십이 년 이월 이후 처음으로 전월비 상승하는 모습이 나왔지만 좀 지켜볼 필요가 있고 이렇게 한 달 정도의 반등 데이터를 갖고 확대 해석하기엔 조금 무리가 있다. 뭐 이렇게 봐야겠죠. 왜냐하면 지금까지 떨어진 위치가 계속 하락하는 추세 가운데 나타났던 데이터고 지금 위치 자체가 팬데믹 구간까지 떨어진 것이죠. 따라서 크게 떨어져, 따라서 크게 떨어져 있던 그런 하락세 가운데 지난달 하락분을 살짝 만회한 그런 수준의 반등이기 때문에 조금 더 상황을 지켜봐야 되지 않나, 뭐 그런 상황이다라고 볼 수가 있고요. 어, 이번 달 컨퍼런스 보드의 경기 선행지수가 지난달 대비 상승하는 것으로 나오게 된 주요 원인은 건축 허가에 대한 증가와 주가 상승이 이런 경기 선행지수의 상승을 견인했다, 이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의외로 건축 허가의 증가가 두드러지게 좀 나타난 부분이 있는데 이 부분은 제가 최근에 주택 건설 데이터를 살펴보지 않았기 때문에 이 부분은 신규 주택 거래 내용까지 확인이 되면 다시 한번 정리를 해서 주택 부동산 경기에 대한 흐름을 짚어드리도록 하고요. 결국에는 십일월 경기 선행지수의 반등은 의외로 건축허가 증가분이 이를 견인했다라는 거 일단 확인을 하면 될 것 같습니다. 그 외에도 제조업 평균 근로시간이 소폭 늘어났고 신규 실업수당 청구 건수가 줄어드는 그런 부분도 상승 요인으로 작용이 됐다, 이렇게 볼 수가 있고, 그러면서도 컨퍼런스 보드는 건축 허가의 증가가 전반적인 주택 경기가 확산되는 모습은 아니다라고 지적을 하고 있습니다. 뭐 이런 부분 조금 더 지켜봐야 되지 않을까 생각을 하고 있고, 이런 상황의 경기 선행지수의 집계는 이십사 년 미국 지디피 이 점 칠 퍼센트 상승률을 전망을 하고 있는 그런 수치고, 이십오 년에는 이 퍼센트 내외의 성장이 될 것이다라고 전망을 하고 있습니다. 컨퍼런스 보드는 현재 경기 침체를 전망하고 있지 않죠. 보시면 컨퍼런스 보드의 경기 전망에 대한 데이터는 뭐 계속해서 왔다 갔다 한 경향이 많았습니다. 이십사 년 유월 컨퍼런스 경기 침체 지나갔다라고 했다가 팔월 달 다시 그 신호가 발생을 했죠. 재차 경기 침체 신호가 발생을 한 것이고, 그리고 나서 그 다음 달까지는 경기 침체 신호가 계속 유지가 되었습니다. 그리고 지난달이죠. 시월 달에는 재차 해제가 또 되었어요. 뭐 이런 부분 들쑥날쑥했지만, 그리고 이번 달 경기 선행지수가 상승함에 따라서 더 이상 임박한 경기 침체 시그널로 해석되지 않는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는데, 이 파란색 차트가 빨간색 경기 침체 시그널을 좀 의미 있게 상회한 것으로 확인이 되고 있죠. 이런 부분이 결국에는 컨퍼런스 보드는 경기 침체를 예고하지 않고 있다, 이렇게 보고 있는 건데, 이런 데이터에 대해서 제가 시그널 해석주의가 좀 필요하다라고 말씀을 드렸죠. 왜냐면 지금 컨퍼런스 보드의 경기 침체 시그널, 이 빨간색 선은 큰 의미가 있는 게 아니고 이 두 가지 조건이 충족되는 기준선을 얘기하고 있습니다. 결국 최근 육 개월의 경기 선행지수의 증감률로 경기 침체 여부를 판단을 하는 건데, 지금 최근 육 개월의 경기 선행지수의 위치는 현저히 떨어져 있는 상태잖아요. 따라서 그 이하로 계속해서 왜 떨어지지 않냐라고 반문하는 그런 내용에 불과하다, 이렇게 봐야 되고, 더 나아가서는 컨퍼런스 보드가 전망하는 경기 침체는 지디피가 이 분기 역성장하는 그런 기술적인 경기 침체를 정의한다라고 강조드리고 있죠. 보시게 되면 이 빨간색이 경기 선행지수고 파란색이 지디피입니다. 이 지디피가 역성장을 하지 않았음에도 불구하고 경기 침체라고 진단을 했던 구간이 두 군데가 있는데 칠십 년도와 공공 년 아이티 버블이죠. 아이티 버블 당시에는 주식시장이 붕괴했음에도 불구하고 실질 지디피가 이 분기 연속 성장을 기록할 정도였다라고 강조드리고 있죠. 이때 보시더라도 빨간색은 마이너스까지 떨어졌지만 파란색은 사실상 역성장하지 않았던 그런 구간으로 볼 수가 있습니다. 따라서 지금도 그런 모습으로 이어질 수 있다라는 거, 컨퍼런스 보드가 얘기하고 있는 경기 침체에 대한 시그널을 그 정도 수준으로 이해하시면 되지 않을까 생각을 하고요. 경기 선행지수는 오이시디에서도 발표를 하는데 십일월 달 보시면 백 점 삼구로 기록이 되면서 계속 상승하고 있는 그림이 나오고 있습니다. 오이시디의 경기 선행지수 구성 지표는 비중이 균등하게 들어가기 때문에 아무래도 주가 지수에 미치는 영향이 좀 클 수밖에 없고요. 따라서 지금 경기 선행지수의 흐름은 직전달 대비 상승하는 흐름이 나왔지만 조금 더 지켜볼 여지가 필요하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고, 이런 상황이지만 추세적으로 하락세가 깊고 뭐 크게 모멘텀이 바뀔 만한 그런 상승분은 아니라고 볼 수가 있고요. 뭐 따라서 아직까지는 경기 선행지수의 흐름이 크게 달라졌다라고 볼 만한 그런 부분이라고 보기는 어렵고, 계속해서 경기 선행지수는 하락세가 유지되는 가운데 그 하락폭이 하락 속도가 좀 둔화되는 그 정도의 의미로 해석하는 게 정확하지 않을까 보고 있습니다. 그에 비해서 경기 동행지수죠. 십일월 달 백십삼을 기록하면서 직전달 백십이 점 팔보다 상승을 했습니다. 영 점 일 퍼센트 상승을 했고 이 정도 상승률은 칠월부터 시월까지 매달 동일한 성장률을 보이는 그런 상황이고요. 전반적으로 직전 육 개월 동안 영 점 육 퍼센트 성장을 했는데 이전 육 개월이 영 점 오 퍼센트 성장을 했으니까 이보다 조금 더 높은 수준으로 성장세가 나타나고 있는 상황입니다. 보시게 되면 이 경기 동행지수가 꺾이게 되면 경기 침체에 진입을 했다라는 것을 확인할 수가 있고, 따라서 경기 동행지수가 우상향하는 것은 상당히 자연스러운 일이고 이게 정체되거나 꺾이는 흐름이 이례적인 상황이라는 것을 확인할 수가 있죠. 이번 경기동행지수가 계속 상승한 배경에는 이전 소득을 제외한 개인소득이 견인을 했고 그 뒤를 이어 고용이라든지 제조업 무역 판매가 있었습니다. 뭐 이 세 가지 항목이 긍정적인 요인으로 작용을 했지만 산업생산의 경우에는 삼 개월 연속해서 하락을 했던 부분이 있기 때문에 이런 하락세를 나머지 세 개 항목이 상쇄를 시켰다. 그러면서 계속적인 우상향 모습이 나오고 있다라고 봐야 되고, 산업생산 관련해서 어제 영상으로도 말씀을 드렸지만 결국엔 산업생산이 이 네 가지 동행지수 구성 중 그나마 선행이라고 볼 수 있는 부분이 있죠. 따라서 결국에는 남아있는 핵심은 고용이고 이게 꺾여야 이전 소득을 제외한 실질 개인소득도 줄어들 테고 이 소득이 줄어야 제조업이라든 무역 판매가 줄어들 수밖에 없는 흐름이 나온다. 이런 사이클의 흐름을 이해하시면 좀 도움이 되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동행지수가 전월비 꺾이게 되면 경기 침체에 진입했다라는 과거 사례를 확인할 수가 있고요. 경기 동행지수는 필라델피아 연은의 경기 동행지수도 있습니다. 삼 개월 변화율을 많이 보는데 지금 오십 개 주가 지난달 대비, 그러니까 삼 개월 변화율이죠. 상승을 했냐 하락을 했냐를 보고 경기 동행지수의 의미로 판단을 하게 됩니다. 이번 가장 최근 데이터가 시월 달이고요. 지난 삼 개월 동안 삼십오 개 주가 상승을 했고 아홉 개 주에서 하락을 했습니다. 여섯 개 주는 변함이 없는 것으로 나타났고요. 이 경기 침체가 임박하게 되면 하락하는 주가 더 많아지는 그런 특징을 보이는데 지금의 필라델피아 연은의 경기동행지수는 지난달이 열 개 주가 하락을 한 거에서 더 줄었죠. 한마디로 경기가 확장되고 있는 그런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뭐 이를 확산지수로 표현을 해보면 결국에는 이번 달 오십이를 나타냈는데 직전달이 최초는 사십팔이었다가 삼십팔로 하향 수정이 되었고 여기서 어느 정도 반등하는 위치입니다. 그리고 주간 경제상황지수를 통해서 살펴보면 이 부분은 철도 교통량이라든지 대형 소매점 매출, 뭐 전력 생산, 연방세금의 원청 징수 등을 통해서 주간 단위로 미국의 경제 상황을 살펴보는 그런 데이터입니다. 십이월 십사일 기준으로 봤을 때 사 분기 지디피 성장률이 이 점 칠로 기록이 될 그런 위치입니다.
지난주가 십이월 칠일이었고 이때는 이 점 일육이었거든요. 십삼 주 이동평균이 이 점 일사니까 이보다는 높은 수준을 유지를 하고 있다. 뭐 이렇게 볼 수가 있고요. 어느 정도 주간 경기 상황 지수는 이때 저점 이후에 저점이 살짝 높아진 상황이 정체에 횡보되고 있다. 뭐 어느 정도 변동성을 보이는 데이터긴 하지만 뭐 이런 추세를 보이고 있다라고 확인할 수가 있고요. 그럼에도 뚜렷하게 방향성을 가르치는 그런 흐름은 아닌 것으로 확인이 되고 있습니다. 뭐 이렇다 보니까 경기 동행지수는 지디피와 높은 상관관계를 보일 수밖에 없겠죠. 지금 지디피가 견고하게 나오는 이유이기도 하고, 따라서 지디피가 높다라는 이유는 경기 동행지수가 계속 우상향한다라는 얘기와 크게 다르지 않습니다. 따라서 지금은 경기 선행지수는 꺾였고 경기 동행지수는 계속해서 우상향을 하고 있는 이런 디커플링 현상이 나타나고 있습니다. 과거 흐름 보시면 이런 현상은 늘 경기 침체 직전에 나타났던 패턴이고, 이번 사이클은 좀 특이하게 과거 평균 대비 상당히 오랫동안 디커플링이 지속되고 있다, 이렇게 볼 수가 있겠죠. 경기 선행지수 뭐 이번 달엔 상승했지만 조금 더 지켜봐야 될 필요가 있고, 꾸준히 하락했던 추세가 이어지고 있는 상황이고요. 동행지수는 여전히 계속해서 상승하고 있는 그림입니다. 이 부분을 ratio로 표현을 하면 십일월 달 영 점 팔팔로 직전달과 변함이 없는 것으로 나왔습니다. 지금 위치가 여기죠. 이 레벨은 상당한 하락 구간에 떨어져 있는 상황이고, 경기 침체 때나 나타났던 그 레벨을 이탈해서 떨어져 있는 수준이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 이 차트는 경기 확장기에는 비율이 상승하게 되고 수축기에는 하락하게 되는 아주 명확한 방향성을 보여주는 순환 패턴이죠. 지금 보시면 과거 흐름 너무나 뚜렷하게 보여주고 있고, 지금은 뭐 경기 선행지수가 전달 대비 상승했다고 한들 이 ratio로 따져보면 영 점 팔팔로 직전달과 변함이 없는 그런 레벨까지 위치를 한 것이고요. 다음은 경기선행지수와 아이에스엠 제조업 피엠아이와의 흐름, 뭐 대체로 비슷한 상관관계를 보이고 있고 유사한 패턴으로 움직이고 있습니다. 특이점으로는 과거 패턴상 두 지표가 모두 하락했을 때 경기 침체에 진입했다라는 것을 보이고 있고요. 현재는 두 지표 모두가 하락세를 보이다가 어느 정도 반등을 했고 최근에는 다시 정체에 횡보되는 모습이 나타나고 있습니다. 다만 이런 바닥 구간에서 반등하는 이런 모습을 갖고 급격하게 하락한 뒤에 나타나는 기저효과의 반등을 주의해야 된다라고 강조드리고 있죠. 이런 기저효과에 따른 반등은 지속가능한 경기 회복을 의미하지 않다 말씀드리고 있습니다. 더불어서 아이에스엠 제조업 피엠아이가 에스앤피 추정 실적과 유사한 선행하는 패턴을 보이고 있다는 거 말씀드리고 있죠. 에스앤피 기업들 대부분 제조업체가 많기 때문에 뭐 당연한 흐름이고요. 다만 어느 정도 지금은 이 괴리가 발생을 했는데 뭐 이런 부분에 있어서 에스앤피 추정 실적이 떨어질 것이다. 저는 그렇게 전망을 하는 것이고, 따라서 지금 에스앤피 기업들의 추정 실적이 잘 나와서 경기 침체가 없다라고 주장하는 근거는 뭐 상당히 의미가 없다라고 봐야 됩니다. 경기 동행지수와 에스앤피 오백 추정 실적과의 상관성이 매우 높습니다. 경기 동행지수가 우상향하고 있기 때문에 기업들의 추정 실적이 높게 잡힐 수밖에 없다라는 흐름이죠. 이걸 보고 실적이 잘 나와서 경기 침체가 없다라고 주장하는 것은 경기 동행지수가 계속 우상향하기 때문에 경기 침체가 없다라고 주장하는 것과 다르지 않죠.
다만 과거 흐름 놓고 봤을 때 모두 시차를 두고 경기 선행지수로 수렴을 했다라는 패턴 반복적으로 확인을 할 수가 있고요. 특히나 지금 상황은 공공년 아이티 버블이죠. 기술혁신 사이클하고 비교되는 이 구간하고 상당히 유사한 패턴이 많은데, 그럼에도 당시에 경기동행지수와 함께 상승했던 에스앤피 오백 지수의 이 기울기 각도를 보게 되면 지금은 이 상당한 간극이 보인다. 에스앤피 오백 지수가 앞서가도 상당히 너무 앞서갔다라고 볼 수 있는 여지가 있다라는 것이죠. 이 파란색 경기 선행지수로 수렴한다라는 것은 둘째 치더라도 이 초록색 경기동행지수보다는 상당히 앞서가 있는 이 빨간색 점선 에스앤피 오백의 지수의 흐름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더불어서 경기선행지수 와이와이 변화율과 에스앤피 오백 추정 실적과의 상관관계 보시게 되면 이게 마이너스로 떨어진 구간에서 특히나 경기 침체 직전에 decoupling이 나타나죠. 이 제로를 기준으로 마이너스와 플러스로 갈리게 되는데 이후에는 어김없이 경기 침체로 빠졌다라는 것을 확인할 수가 있고요. 꾸준히 말씀드리지만 경기 선행지수에 나타나는 데이터, 특히나 이제 트럭 물류 고용의 흐름이 전반적으로 선행해서 나타나는 경향이 많습니다. 앞으로 민간 고용의 흐름이 어떻게 될 것이냐, 전반적인 물류 운송업의 경기 흐름에 영향을 받을 수밖에 없다. 뭐 이렇게 봐야 되겠죠. 트럭 물류 십일월 와이와이 변화율은 여전히 마이너스 구간을 유지를 하고 있고요. 에스앤피 오백과 에스앤피 오백 기업 내 항공 화물 물류 부분의 선행 실적 비교입니다. 여전히 높은 상관관계를 보이다가 경기 침체 직전에 뚜렷하게 decoupling이 발생하는 거 확인이 되는데 지금 이 간극이 역대급으로 벌어졌다라는 거 강조드리고 있습니다. 결국에는 이런 부분에 있어서 항공 화물 및 물류 부분의 실적으로 수렴하는 패턴이 어김없이 반복이 되어 왔다 강조드리고 있고요. 네, 오늘 컨퍼런스 보드 경기 선행지수 살펴봤습니다. 뭐 지난달 대비 상승하는 흐름이 나오긴 했지만 아직까지는 조금 더 지켜볼 여지가 있고 한 달 정도 상승했다고 해도 아직은 그 추세가 전환됐다라고 볼 상황은 아니고요. 이번 경기 선행지수의 반등은 건축허가의 증가가 주도를 했기 때문에 그렇고 실질적으로 모기지 금리가 높은 수준에서 유지가 되고 있는 상황에서 신규 민간주택 건축 허가가 지속적으로 증가할 여지는 상당히 낮다라고 볼 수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더 나아가서 올해 이월 달에도 경기선행지수가 반등했다라고 말씀을 드렸지만 그 다음 달 하향 조정이 되면서 사라졌다라는 부분도 재차 말씀을 드리고 있고요. 그리고 경기선행지수와 동행지수의 ratio로 살펴보게 되면 여전히 지난달과 변함이 없는 낮은 수준을 유지를 하고 있습니다. 따라서 이런 부분에서 미국의 경기의 흐름은 크게 달라지지 않았다라고 정리를 할 수가 있습니다. 네, 감사합니다.